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. 나 월홉 잘해. 하지만 월홉 말고 다른 거는 못하지만 어허허, 월홉 잘한다고 그냥 해줘. 아, 진짜. 나 월홉 하다. 다시 시작하면 안 되나? 아, 내가 월홉 잘해. 에? 떨어질 뻔. 아니, 이거 왜 안 되는 거지? 됐다. 나 아까 전에 여기에 떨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어허허허. 야. 예! 아. 어? 우와, 연보라색이다. 아, 깨고 싶다. 아, 나. 이거 연습했대. 그래서 이 정도 오는 거겠지? 네. 이렇게 얇지? 회오리야? 회오리네. 아니. 아, 나 이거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여기서 떨어지지 않겠지? 한 칸 차이로 붙은 것 같은데. 에? 우와, 내가 이거 엄청나게 넓은데 성공을 했네. 우후후. 이거 점프가 늦게 돼서 그래, 점프. 우와. 나 여기서 끝나고 싶지 않아.
나 역시 자리. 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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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됐다. 에! 됐다. 아이고, 그냥 점프하고 앞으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쉽네. 어. 히히히히히. 아! 아! 아하하하. 아이씨, 나 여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지면 대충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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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 어, 어, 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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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어, 어. 예! 히히히히. 어허, 왜 이렇게 높지? 왜 이렇게 높지? 아니, 아니, 이거 뭐로 한 번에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두 번. 아이고, 좀, 아이, 조끼에 빠질 것 같은데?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떨어졌습니다. 댓글에다가 뻔뻔하다고 쓰지 마셈. 이제 여기까지 왔네. 1트 만에 성공. 뻔뻔. 모로바 너 왜 그래? 그때까진 좋았잖아. 난 월홉이랑 친해. 이거 하다가 절교하는 거 아니겠지, 월홉이랑? 야. 히히히히히. 나 왜 손이 밖에 있지? 해오리 가. 해오리 넌 쉬어. 넌 쉬어. 해오리, 넌 쉬어라, 쉬어. 떨어질 것 같아. 해오리. 히히히히. 모로바도 왜 그러니? 야. 예? 아이고, 그때까지 잘했는데도 얘 월홉 아닌 것 같은데. 그때까지는 나 이거 잘했던 것 같은데. 어허. 여기서 고생했던 기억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? 1트다, 1트. 나 이거 하다가 몇 분째 걸렸던 것 같은데, 연습하다가 이거. 예!
히히히. 댓글에다가 시끄럽다고 쓰지도 마. 예! 어. 자, 속독속독이다. 아. 나 이거. <laughs> 나 이제 사요나라 했으니까 이제 그만해도 된다고 생각해. 펭가유.